몇 년 전 뉴욕의 메트로폴리탄을 방문했을 때였습니다. 인도, 중국, 일본 등 아시아 전시관을 둘러보다가 한국관을 찾게 되었는데요. 상대적으로 작은 한국관에는 고려시대 불상과 조선시대 선비 초상화, 도자기 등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느낀 것은 마치 한국이 인도와 중국, 일본의 영향을 받아 생겨난 아류 문화에 불과하다는 느낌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외국인의 눈에 비친 한국의 모습도 그런 선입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기원전 백구 년경에 한국은 중국의 지배하에 놓였다. 그러나 한 왕조가 몰락한 후 한국인들은 반도의 지배권을 되찾았다. 조선 반도는 은 혹은 상나라 말년 기자에 의해 개척되었다. 한민족은 초기 주왕조 때 기자가 국토를 개척한 후 삼천 년 동안 중국 문화의 혜택을 받았다. 중국의 옛 영토였다가 천구백십 년 일본에 합병된 한국. 비슷한 시기에 야마토 평원에 나라를 세운 일본이 남부 해안에 작은 식민지를 건설했을지도 모른다. 홍콩, 말레이시아, 남한 등이 최근 이십여 년 사이 괄목할 만한 산업성장을 이룬 것은 일본 자본 덕분에 가능할 수 있는 일. 급기야 한국은 중국의 속국이었다는 발언이 미중 정상회담에서 나오기도 했습니다. 고대 한국이 중국의 지배를 받았다거나 근대의 일본의 자본으로 한국이 발전했다는 주장은 중국의 동북공정과 일본의 식민사관이 만들어낸 역사 왜곡입니다. 천구백오십에서 천구백육십 년대 중국 마오쩌둥과 저우언라이 총리도 요동은 조선 땅이며 조선이 중국의 속국이었다고 하는 것은 터무니없는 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이 태도를 바꿔 이천이 년부터 오 년간 진행된 동북공정을 통해 한국 고대사의 중심 무대였던 만주와 요동의 역사를 중국사에 편입시켰고, 근대 제국주의 일본은 천구백십 년부터 삼십육 년간 한국을 지배하면서 한국의 언어와 문화, 역사를 말살하고 식민사관을 심어놓았습니다. 지금 세계인들이 알고 있는 한국의 역사는 중국과 일본의 침략자들이 만들어 놓은 역사 왜곡의 결과물입니다. 고대부터 중국이 자신들과 이민족의 경계로 삼은 것은 만리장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 만리장성 밖에서 세계 사 대 문명보다 앞선 홍산문화가 본격적으로 드러나자 중국은 만리장성을 고무줄처럼 늘려 한반도 북부까지 연결했습니다. 팔천여 년 전 시작되어 오천여 년간 지속되었던 홍산문화는 한국의 고대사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삼국유사에 기록된 환웅과 웅녀의 신시배달 역사와 똑같은 스토리의 유적과 유물이 홍산문화 우하량 유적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드라마 킹덤에 소개되었던 상투는 한국의 고유한 헤어스타일인데 홍산문화에서 상투를 고정했던 옥고들이 발견되었고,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 출연한 배우 정홍현이 이천이십이 에스에이지 시상식에서 했던 댕기머리의 원형인 편발계수는 홍산문화 남자 소조상의 헤어스타일입니다. 사대 문명보다 앞선 시기에 홍산문화를 꽃피웠던 주역은 고대 한국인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미국의 고고학자 사라 넬슨 교수도 홍산문화는 중국 고대문화와 관계없고 한국의 고대 문화와 관계있다고 말했습니다. 불교와 유교, 기독교 등 종교가 들어오기 훨씬 이전부터 한국에는 고유한 정신문화, 도가 있었습니다. 홍산문화 우하량의 제천단은 하늘과 땅을 부모로 모시고 사람이 천지의 뜻을 이루는 위대한 존재라는 인존사상이 담겨 있습니다. 천지와 하나 되어 살아가는 인간, 만물과 뜻을 통하며 조화롭게 사는 인간의 정신은 종교가 생기기 이전부터 인류가 간직했던 보편의 원형 문화입니다. 그것을 천여 년 전 신라시대 최치원은 우리나라에 현묘한 도가 있으니 풍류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지구촌 형제들이 함께 공감하고 즐기는 한류의 원형이 바로 풍류입니다. 미국과 유럽, 중국의 하늘이 한국의 하늘과 다르지 않듯이 같은 하늘 아래 사는 인간은 모두 한 자매요 형제라는 것이 고대 조상들의 가르침입니다. 안타깝게도 한국의 역사는 과거 역사 침탈의 후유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의 키친 캐비넷이었던 이홍범 박사는 한국사의 진실을 감추는 중화사관과 식민사관을 비판하며 한국이 아시아 문명의 모태였다고 말했습니다. 일제 강점기 한국의 독립군들이 목숨 걸고 되찾아 지키려 했던 것은 주체적인 한국의 역사였습니다. 지금 당신이 알고 있는 한국의 역사는 식민주의 역사의 산물입니다.